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나무 밑둥에서 황갈색의 느타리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느타리버섯은 늦가을 이후에 지금처럼 이렇게 겨울철에 또 눈 속에서도 올라오는 버섯입니다. 갓 밑면은 깨끗한 상태입니다. 맛있는 야생 식용버섯, 이 느타리버섯은 이거 살짝 데쳐서 이 참기름 소금장에 이 숙회로 해서 먹어도 참 아삭거리는 식감도 있는 맛있는 버섯입니다. 이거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느타리 버섯은 한 군데 많이 모여서 나는 것도 있고 뜨문뜨문 이렇게 나는 것도 있습니다. 상태는 깨끗합니다. 이 겨울에도 이 버섯은 올라옵니다. 또 겨울에 올라오는 팽이버섯도 또 맛있는 식용버섯이죠. 이 느타리버섯이 나는 곳은 주로 낮은 야산 그런 쪽에 많이 나고, 또 딱따구리들이 사는 그런 야산 같은데 이 먹이 쪼아먹고 벌레들 쪼아먹다 옮겨서 이 느타리버섯이 올라오기도 합니다. 이 느타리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에도 좋고 또 간 보호, 피로회복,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. 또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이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항암이나 혈관 건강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어린이 성장 발육, 또 성인들 뼈 건강, 성인병을 예방하고 동맥경화나 당뇨, 중풍, 노화 방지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맛있는 버섯입니다. 자연산 느타리 버섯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